자, 보통 1번 앞에 읽고, 그지? 응. 들어갑니다. 그지? 자, clarity, 명확성이라는 것은 자, 종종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독자, 아, 여기서 독자, sorry, 리더가 얻는 어려운 것이다. Concern, 걱정이 현재의 걱정은 tend to seem 더 크게 보이는 경향이 있어. 자, 잠재적으로 더 큰 걱정보다, 그지? 훨씬 더 멀리 놓여 있는 잠재적으로 큰, 더 큰 걱정보다. 이때 이제 뭐 훨씬 미래 얘기, 자, 미래에 놓여 있는 얘기가 되겠지, 그지? 어. <coughs> 감 잡고요. 이제 요게 다시 한번 명확성이라는 것은 <coughs> 지도자가 얻기 어렵다 이런 얘기였고, compounding 더하는 거지. 가중시키는 거. 그 어려움, 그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것인데, 다시 할게. 그지? 컴마 컴마 있었네. 다시 한번. 그 어려움을, 이때 그 어려움이니까 앞에 어려움이 있지 않았을까요? 자, 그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것은, 그지? 이전보다 더, 그지? 지금, 그지? 가중시키는 것은 자, 이 사람이 누구야? 인간공학자가 정보 과부하라고 부르는 것이다. 정보 과부하. <clears throat> 그지? 자, 컴마 where 그곳에서, 그지? 리더는 뭐다? Overrun 압도당한다. 어떤 input 조언, 응? 조언에 의해서. 조언 어떤 조언이야? 이메일을 통한 미팅 그리고 phone call을 통해서, 그지? 제끼고 일단 하이픈 없다고 치고 앞에 시작 조언 꾸며. 어떤 조언이야? 오로지 산만하게 하고 confuse 혼동하게 하는 그녀의 생각을, 그지? <clears throat> 자, 정보 과부하, 어? 가 있어. 과부하가 있다고. 근데 거기서 리더들은 뭐라고? 압도당한다고. 어떤 그 조언. 어떤 조언이야? 산만하게 하고 confuse 혼동시키는 그녀의 생각을. 자, 1번 갑니다. <clears throat> 자, 몇몇 결정은 자, by their nature 그들의 그 nature present 그들의 현재가 그들의 그 본래 본질적으로지. 그들의 그 결정이라는 것은 제시한다. 더 큰 복잡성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그 복잡성에 많은 변수가 함께 와야 돼요. 어? 특정한 방법으로. 어떤 방법? 독자가 성공하는 방식으로 함께 와야 된대. 응? 그 복잡한 많은 변수들이, 그지? 확실한 방식으로 함께 와야 돼. 확실한 방식으로. 그지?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 어려움이 이제 보통은 어려움 다음에 그 어려움인데 그 어려움에 해당되는 말이 없어. 그지? 가장 가까운 게 얘란 말이지. 이걸 받아주면 되는 거야. 됐어? 자, 집어넣고 자, 대신 그 대신 앞문장 대신에 리더의 information 정보라는 것은 might be only 자, 편파적이다. 앞에 거 대신에 뒤에 거는 보다 편파적 파편적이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은 또는 뭐 단편적이다 이런 거지. 그 앞에는 반대가 되는 게 대립되는 게 누구야? 이거지. 정보가 지나치게 과부 걸렸다. 편파, 파편적이다, 단편적이다 이 말이지. 단편적이라는 게 뭐야? 응? 그것은 이야기한단 말이야. 그녀가 to fill 채우도록 그 갭을, 응? 가정을 가지고서 가끔은 그 가정을 가정으로 인식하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어떤 그 이렇게 있어요. 응? 근데 이제 어떤 그 단편적인 정보가 뭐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단 말이야, 그지? 응? 뭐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단 말이지. 빈 저기를 뭐로 채운다는 얘기야? 이 공백을 추정으로 채운다는 추정. 이런 것들은 다 뭐가 되는 거야? 단편적인 fragmentary 단편적인 정보가 되는 거잖아. 그지? 이런 것은 유발한단 말이지. 그녀로 하여금 갭을 채우게 추정으로. 추정으로 채웠는데 추정이 추정인 걸 모르는 거야. 그지? 응? 알지 못하게 한단 말이지. 그래서 여기서 이 관계를 통해 답을 찾으면 끝나는 거지, 그지? 다음. 그리고 그 메리트야. 자, 리더의 그 가장 중요한 그 결정의 그 가치라는 것은 뭐다? By their nature 본질적으로 자연적으로 이런 뭐다 typically 그지? are not clear cut하다 보다 시작 명확한 것은 아니단 말이야. 응? 명확한 것이 아니라 그 대신에 그러한 결정은 포함한다. 과정을 어떤 과정? 할당하는 weight를 그지? 어떤 무게, 중요성을 할당하는 어디에? competing interest 뭐 상충하는 이익에 뭐를 무게 어떤 그 비중 이런 것을 할당하는 뭐다 과정을 포함한다. 다시 한번 그러한 결정은 위에서 말한 결정은 비중을 어떤 그 중요성을 무게감을 할당하는 과정인 거야. 경쟁적인 어떤 그 이익, 그지? 상충하는 여기서는 상충하는 이익에 대해서, 그지? 두 가지가 있어 이렇게, 응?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상충한단 말이지. 서로 상충해, 응? 상충해. 근데 <coughs> 그리고 상충하고 다시 할게. 어, 상충하는 그 이익, 응? interest 이익 이해관계 <coughs> 여기에다가 비중을 할당하고 그리고 나서 결정하는 1번하고 2번 하는 그런 과정이래. 뭐에 기반하여? 어떤 그 기준에 기반해서, 그지? 응, 어떤 것이 predominate 우위를 차지하는지를 그지? 결정하는 과정. 다시 한번 그런 과정은 그런 결정은 저 지도자가 하는 결정은 포함한단 말이야.
응? 비중을 할당해. 응? 상충하는 이익. 여기도 이익이 나오고 얘도 이익이 나와. 근데 여기다 뭐 한다고? 각각 중요성을 배정을 해. 응? 그리고 결정하는 과정이 돼. 응? 어떤 그 기준에 의해서 어떤 것이 더 우위적인지. 응? A도 이익이 있고 B도 이익이라고. 근데 여기다가 각각 중요성을 배정을 한 다음에 결정한다. 이 말이야. 자, 다음. 그 결과라는 것은 판단하는 것이고 회색 색조의 것이고 것이다. 뭐처럼 말하는 것처럼 베토벤이 더 좋은 작곡가야, 브람스보다. 이렇게 비교하는 건 애매모호하다는 얘기지. 그래서 shade of gray란 말은 뭐야? 명명백백하게 결정하기가 어렵다. 흑백처럼 명확한 게 아니다. 그런 얘가 뭐야? 베토벤은 브람스보다 더 좋은 작곡가에 구별할 수 없다. 알 수 없다니까 이거. 명명백백히 결정이 어려운 거에 예를 든 거지, 그지? 응. 지문 쉽지 않았지, 그지? 응.